우리는 마이애미에서 택시를 타고 마이애미 포트에 도착해 1시간을 기다려 출국 수속과 크루즈 체크인을 마치고 안전교육을 받았다. 이제 슬슬 배가 출발할 시간이 되었다. 즉, 우리도 슬슬 배를 탐험할 시간이 되었다. 먼저 크루즈 맨 위로 올라가 봤다. 올라가서 밖으로 나오자마자 우리를 반기기라도 하는 듯 익숙한 노래가 들렸다. 이미 크루즈는 먼저 도착해 수영장에 자리를 잡고 크루즈를 즐기고 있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다. 이때 나는 알 수 있었다. 비행기를 타러 공항에 갈 때는 미리 가도 딱히 할 게 없지만 크루즈를 타러 갈 때는 미리 가야 줄도 안 서고 수영장에 누워있을 수 있다는 걸. 배는 아직 출발 전이었지만 이미 사람들은 누워서 수영을 하고 술을 마시고 춤을 추고 있었다. DJ의 율동에 맞춰 같이 춤을 추는데 저 앞에 마크 주커버그를 닮은 저분은 분명 아까 안전교육 때 교육을 해주던 사람이었다. 언제 저기에 가서 저런 무브먼트를 선보이고 있다니. MJ도 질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춤을 따라 추기 시작한다. 다행히 그녀가 연예인이 될 일은 없을 것 같다. 이제 배가 떠나기 시작하고 우리는 탐험을 계속했다.
아까 출발한 배는 저기까지 갔나 벌써?
그러네. 벌써 지금 얼마나 됐지?
우리 현지?
탄지 우리가 여기 2시에 도착했지?
2시간. 응, 그 정도?
2시에 도착했는데 1시간 동안 입국 수속하고 1시간 동안 어떤지 좀 보고.
여기는 끊겼다.
그러게, 끊겼네.
Rock wall.
아, 여기가 그건가 보네.
Climber.
돈 내고 해야 되나 보네. 5시. 이거 뭐였어? 무슨 노래였지?
모르겠어.
춤 어떻게 추는지 알아?
Basic machine? 6층에 뭐가 있나 볼까요? 아, 여기 바도 있고, 찹스 그릴이라고 아까 약간 좀 더 추가 pay를 해야 되는 그 레스토랑도 있는 것 같네.
가봅시다.
아, 그리고 또 여기는 약간 theater가 있네.
가봅시다.
오케이. 라운지도 있고. 또 막간에 여기서 살고 있나 봐.
그러게.
Welcome aboard.
근데 마이애미가 되게 아트로 유명해.
아티스트. 아, 그래?
그래서 얘네가 약간 스위스 바젤이랑 거의 맞먹는 art fair를 마이애미에서 한대.
아, 그 아이. 흘러가 보자, 여기 뭐.
쇼핑. 쇼핑 되게 크네. 그지? 아, 면세야? 어. 아, PC방 같은 데가.
여기
스타벅스도 있네. 스타벅스.
100불짜리 이거는?
슬슬 배가 고파왔다. 우리는 밥을 먹으러 가야 했다. 크루즈에는 dining 식당과 특별한 식당으로 나눠져 있다. 특별한 식당은 따로 돈을 추가로 내고 먹는 식당이다. 하지만 따로 돈을 내지 않아도 dining 식당에서 매번 훌륭한 아침과 저녁을 먹을 수 있다. 하지만 처음 갔을 때는 미리 자신의 시간을 꼭 예약해야 한다.
Hello.
Hello. I'm kinda new here, so I'm just wondering, this is a place where I eat the dinner?
What is your room number, sir?
3633.
3633.
Yeah.
Yes, this is where you are, and you're booked for 6 o'clock.
Did I book for 6 o'clock?
Yes, it was like a suggestion for 6 o'clock.
Oh, okay. So I just come here at 6.
Yeah. Uh-huh.
So is there any like dress code?
It's smart casual.
Much, much. All right, thank you.
Okay.
미리 가서 저녁을 언제 먹을 수 있는지 비어있는 예약 시간을 확인하고 식사 시간을 예약한다. 그리고 그 시간에 가서 먹으면 된다. 식사는 매우 훌륭했고 직원들도 너무나 친절해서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할 수 있었다. 이제 벌써 하루가 지나간다. 내일은 크루즈 회사에서 섬을 아예 사서 놀라고 꾸며놓은 무인도로 가게 된다. 역시 규모의 스케일은 다르다. 무인도를 사서 꾸며놓다니. 그들의 무인도는 어떤 느낌일까? 우아한노마드 구독하고 새로운 미국 여행 소식을 받아보자.